그리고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다. 장로들과 서기관과 대제사장과 모든 공회원이 서로 의논한 것의 두 번째는 예수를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는 일이었습니다. 그리고 공회원은 예수를 로마 총독에 넘겨주기 위해 예수 죄를 만들어내야 했는데 그 죄에 대해서 의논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예수에게 어떤 죄목을 정하여 로마에 의해 사형 형벌을 처벌을 받게 할 수 있었을까요? 아마도 유대인들이 이런 논의를 했을 것입니다. 그 지도자들이, 공회원이요. 유대인들은 예수가 사형받을 수 있도록 결정적인 내용과 부수적인 죄목을 만들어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기로 결정하였을 것입니다. 결국 유대인들은 예수를 결박하고 또한 예수 죄목도 만들어 사형에 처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완비하여 빌라도에게 예수를 넘겨주었습니다. 예루살렘 공회는 사람을 사형시킬 권한이 없었다고 합니다. 그 권한은 로마 총독으로 유대인을 다스리는 집정관인 빌라도에게만 그 사형을 시킬 권한이 가능했다고 합니다. 그러므로 예루살렘 공회는 예수를 빌라도에게 넘겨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 과정은 많은 생각을 교차하게 합니다. 즉 유대가 예수를 죽이는 일로 로마에 유임함으로 자신들은 여러 가지 위험에서 벗어나려는 지혜가 숨어 있다고도 볼 수 있죠. 이 말 이해해야 합니다. 여기서 여러 가지 위험을 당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말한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는 것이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죽어서 유익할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. 요한복음 11장 50절, 요한복음 18장 14절 라는 말의 의미를 생각하면 유대인이 예수를 죽이는 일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그 생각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